안녕하세요, 윤참입니다. 썸네일 보셨죠? 그 현장으로 가시죠. 윤참!
형, 아, 형 나 미치겠어 지금 진짜로.
떨려?
형 나 알지? 진짜 나. 아 근데 형 근데 어디 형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여성분들이 이렇게 많은 거야? 근데.
친한 게 아니라 다 이제 건너 건너 알고 하는 거지.
음. 아
인스타나 페북 친구 중에 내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몰라.
그것 때문에 형이랑 친해진 거야.
<laughs> 내가 하나 바랄게.
진짜로. 뭐 뭐.
오늘만 살려고 달려들지 말고.
나 서른 하나야 지금.
<laughs> 좀 늦는다고 하니까 우리가 먼저 시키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최대한.
오빠!
어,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맨. 어, 오늘 뭐야?
안녕하세요.
야, 되게 이뻐.
오빠!
아, 에이, 내가 소개를 받아야 되는데 누굴 자꾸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하시네. <laughs> 어, 여기는 내가 정말 아끼는 동생 혜정이.
어, 어, 혜정 씨.
여기는 김성민.
아, 성,
아 예.
마음에 안 들면 왼손 들고 바로 나가.
<laughs>
<laughs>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왼손 들고 나가. 빨리.
왼손 잡고 있을게 내가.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알았어.
아, 이거 물, 물 알지?
아, 제가 빨리 가, 그냥. 오빠, 안녕.
고마워 형. 담배를 놓고 갔네.
어, 그러게요.
어, 오케이 내 거.
근데 평소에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으세요?
누구 닮았나요 제가?
어, 김윤석.
키 누구야? 저 얼굴 잠깐 봤을 때 정씨로 시작하는 배우 하나 있거든요.
네.
근데 저, 아,
정? 정준하? 아, 뭐예요? <laughs> 키 크세요?
전 뭐 작다는 소리는 안 들어봤어요.
오.
예. 근데 다른 건 작다는 소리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아, 이만 가도 될까요?
무슨? 아니 아니 아니.
윤차.
진실 게임 할래요?
진실 게임이요?
네.
어, 예, 좋죠. 뭐.
먼저 질문할게요.
아, 예, 뭐.
원나잇을 해봤다?
한잔 먹겠습니다.
네.
저의 장단점?
네. 어깨가 진짜 넓으신 것 같아요. 어, 슈퍼맨인 줄.
어깨
<laughs> 단점은 패션이. 여자의 과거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거요?
네네. 네.
뭐 전과나 뭐 이런 그런 거는 없는 거죠. 뭐, 뭐.
아, 네, 그런 건.
아, 그런 거
제가 갔다 왔어요.
어디 깜 아니
아, 깜빡 아니고. 돌싱, 돌싱이에요. 괜찮으세요?
돌싱이요? 지금 갔다 아 갔다 오신 게 그 돌싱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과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물어보신 게 혹시라도.
아
네네네. 네.
언제 뭐 갔다 오신 뭐
아, 제가 삼 년 전에 이혼을 했어요.
삼, 저희가 뭐 한두 살 어린 애들도 아니고 그냥 쿨하게 이렇게 넘길 수 있다 생각을 해요.
네. 네네.
저도 친구들이 그러니까 몇 명 보면은 한번 갔다 온 애들이 있어가지고 한잔 할까요?
어, 어, 아, 네.
뭐 저희 너무 무거운 얘기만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괜찮아요 저는.
아, 네네. 뭐, 어,
예.
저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요.
아 예 갔다 오세요. 어 형 어디야? 어 근데 형 근데 알고 있었지 형. 그 혜정씨 돌싱이래. 아니 알고 있으면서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해? 아 그러니까 프라이버시는 있는데 이거는 되게 큰 문제잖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괜찮다고 얘기는 한 건데 지금 좀 서운하다고 얘기한 거야 형한테 그냥. 음 한잔 하시죠. 뭐, 예.
어, 네. 또 받아들이시기 또 어려울 얘기가 하나 또 있는데
<coughs> 네, 아, 편하게 그냥 말씀하세요.
제가 딸아이가 하나 있어요.
아, 그럼 결혼하, 그러니까 하시고 딸까지 나신 그런 거예요?
네네.
어, 괜찮으세요?
혼자 딸아이 키우고 있거든요.
아, 지금
근데 남편, 아 진짜 그게 대학생활 하다가 사귀다가 이제 동거를 하게 됐는데, 네.
네네. 돈 거예요?
동거하다가 애가 생겨가지고 근데 양육비도 안 주고 <laughs> 근데 맨날 전화 와가지고 뭐 하는 거냐고 막 감시하려고 그러고.
아, 아, 나-
감사합니다.
본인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제가 볼 때는 그 전 남편분이 잘못했네.
네.
아니, 무슨 따님도 거의 어머님이 보고 계시니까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놀고 다음에 또 보면 되잖아요, 저희는 뭐.
아니요. 저 안 가요. 저 안 가요.
윤차.
근데 딸이 몇 살?
여섯 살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진짜 짜증나. 전 남편이에요.
아, 지금 전화 오신 분이요? 전화 받지 마세요, 그냥.
여보세요? 네가 나한테 돈을 맡겨놨냐고. 야, 넌 욕 좀 그만해 진짜. 아, 위치 추적기 달았대요. 여기 어딨는지 안다고 쫓아온다고 진짜.
지금요? 아니,
네. 남자친구인 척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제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네.
제가.
야!
뭐냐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싫어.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아, 뭐야?
아, 진짜.
진짜 돌싱인 거야? 그러면 뭐야?
거짓말이지.
처음에는 괜찮았거든? 근데 애기까지는 좀 그거는 좀 뭐
쓰레기네 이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일정이 있어.
아, 지금 간다고?
나랑 시원시원하게 한잔 하자.
아이.
R B I passing.